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 자리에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이미 앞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이 저항을 뚫고 올라가는 시도가 있지만 지금 추세와 흐름상 저점을 차지하는 범위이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조금 저항을 받았다가 눌렀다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왜냐하면 현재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 그죠? 잭슨홀 미팅 같은 글로벌 지표 지수 관련돼서 악재들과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 자체도 거래량과 함께 빠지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바닥에서 오만 이천 원짜리 이 자리는 터치를 하고 올려주는 건 맞아요. 하지만 여기서는 저항을 받는 자리다. 그래서 첫날 보시는 것처럼 삼조 오천억 거래대금이 한번 터져주고, 그리고 그 다음날 이조 사천억, 그죠? 그래서 삼조, 이조, 일조 이것만 보더라도 점점점 올라가면서 힘이 약해진다? 그러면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런 측면에서는 이 찐 대표가 미리 좀 얘기를 드린 게 두산 에너빌리티는 흐름상 바닥 찍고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이십일선 회복과 함께 전고점 칠만 원 도전 나올 수 있는 분위기다. 근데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육만 원에서 칠만 원 매물대가 많은 만큼 거래대금 최소 이제부터 이조에서 삼조씩 터져주는 시간이 수차례 나와줘야 되는 자리다. 그래서 매물 소화 저항 맞으면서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오만 오천 원과 육만 원 이하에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저점에 대한 예측을 미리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장 중에 해드리기 때문에 우리 찐 대표와 함께 완벽하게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족방 입장 신청하시면 돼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이렇게 보시면 영상 하단에 제가 가족방 입장 링크를 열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입장 신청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엄청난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협력 잘 되면 불리한 계약을 수정하겠다. 미국의 K원전의 러브콜을 지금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대규모 신규 원전 건설을 계획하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시공 능력의 강점을 가진 한국의 적극적인 참여를 희망한다는 뜻을 올해 초 정부에 전달한 것으로 확인된다. 쉽게 말해서 지금 오십 년 기술료를 우리가 지불을 해야 되는 불공정 원전 계약이 밝혀졌죠. 그래서 원전 한 기당 십삼 조에서 십 조 이상 자, 자금이 수주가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로열티와 기술료 등 일조 이천억 정도를 오십 년 동안 계속해서 수주를 참여할 때마다 지불을 해야 되는 불공정 계약이라 이렇게 말이 나왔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계약은 어쨌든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삼백 기 추가 건설을 미국에서 백 조 이상 투자를 하면서 현재 백 기가와트였던 미국의 원전 용량을 사백 기가와트까지 지금 충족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시공 능력이 없는 웨스팅하우스를 중심으로 원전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사용료를 지금 지불을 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웨스팅하우스가 이 K 원전 팀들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 와서 원전을 좀 지워달라라고 말을 할 정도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에스오에스를 지금 받은 상태에서 한국에게 들어와라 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 계약을 다시 수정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이 미국 와서 원전 지어주면은 합작사 설립에 대해서 지분 비율을 주면서 이 오십 년짜리 불공정 기술 사용료를 줄일 수 있다라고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일 날 한수원 원전 사장이 미국으로 넘어가서, 야, 우리가 지금 이런 불공정 계약이 있는데 합작사로 지분을 투자해서 이 지분에 맞는 수익을 서로 가져가는 게 어떠냐라고 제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십 년 동안 로열티를 빨리는 계약이 되는 게 아니라 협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한 팀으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동맹 관계가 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웨스팅하우스는 애초에 인수 검토 얘기까지 나왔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적자난으로 그리고 운영난으로 돈이 없을 정도로 몸값이 육 조까지 떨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은 십 조 정도밖에 되지 않는 기업인데, 현재로선 이천오 년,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 엠앤에이 시장에 매물로 나왔을 때 한국과 두산 등이 인수를 좀 시도를 했다가 실패를 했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들여다본다면 웨스팅하우스가 우리와 함께 합작회사, 조인벤처 논의를 한다라고 하면은 출자 비율 요게 조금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자금이 필요한 웨스팅하우스, 그죠? 미국에서 현재 백 조를 투자를 한다라고 할 정도로 원전의 열 기를 지금 웨스팅하우스에게 맡긴 상황인데, 웨스팅하우스는 지금 자금이 필요해요. 그 자금을 지금 한국으로부터 투자를 받아서 너네 우리 관세 십오 퍼센트 체결했을 때 삼백조짜리, 그죠? 이천억 달러 에너지 펀드 조성한다며 여기 우리랑 같이 돈을 넣어서 합작회사 만들자 하는 이러한 불공정 계약을 극복할 수 있는 우회, 다른 길이 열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웨스팅하우스와의 미국 합작법인이 생기게 되면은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현대건설, 그리고 각종 삼성물산, 대우건설까지 지금 원전 관련주들 회사들이 새로운 판이 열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도권이 또 뺏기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조인벤처에 따른 이런 긍정적인 논의가 제이의 마스가 조선 Make American Shipping Building Great Again이죠. 조선에 이백조 투자하는 그러한 조선 펀드가 형성이 되듯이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십삼 일 우리 조인벤처 원전을 만들기 위한 합작회사 웨스팅하우스와의 만남 이후에 좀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를 같이 좀 찾아보신다고 하면은 이 상승이 과하게 나왔을 때는 위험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하락이 과하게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조건들이 요 위에 있는 제가 설정한 세력의 저항선이 있습니다. 이 저항선을 터치를 하면은 보통 하락이 좀 나오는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눌러주는 자리가 나왔죠? 올라갈 때는, 올라갈 때는 요 칠만 원 근처까지 도전 후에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고, 아니면 여기서 지금 그대로 밀렸다가 다시 갈 수 있다. 근데 전 저점은 깨지 않을 거예요. 오만 이천 원짜리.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얘기가 나올 텐데, 일단 우리가 이걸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국인 보유수량, 기관 보유수량, 그리고 개인 보유수량 보이시죠? 색깔별로 보시면 돼요. 자, 여기에 지금 바닥에서 개인들이 매수를 하고 들어온 시점이 여기 한번, 여기죠. 그리고 매도를 시작한 시점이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맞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여기서부터 사실 여기까지, 어디야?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죠. 여기까지. 그죠? 이 구간까지는 완벽하게 오만 오천 원 근처. 그죠? 여기죠. 요 캔들. 자, 이렇게 요 자리, 여기 자리. 그죠? 그래서 오만 이천 원, 이만 육천 원 사이. 여기서 정확하게 개인들의 물량이 빠졌습니다. 빠진다는 건 그 물량을 누가 받아줬다? 외인들이 받아줬다. 그죠? 그래서 외인들이 이 물량을 받아줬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량들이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일 차로 지금 매수를 했던 개미들에게는 수익을 주지만 여기서 또 이 차로 들어온 개미들이 있다라고 했죠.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는 이 점 오만 원부터 오만 이천 원까지 나온 거고, 여기는 오 점 이만 원부터 칠만 원까지 전고점까지 들어왔는데 얘들이 문제인 거예요. 얘들. 얘들한테는 지금 외인들이 물량을 받아줬습니까? 아니죠. 외인들은 물량을 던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개인들이 받아준 거예요. 그럼 뭡니까? 그래요. 물량을 지금 넘긴 겁니다. 여기다 이렇게. 너한테, 너네한테 수익을 안 줄 거다. 그럼 이거 올라간 이유는 뭐냐면 말 그대로 여기서 올라간 이유는 개인들끼리 서로 물량을 넘기면서 받아준 거고 외인들의 물량을 받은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 뭐예요? 시간을 끌어주면은 외인들이 이 물량을 여기서부터 얻어갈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물량을 뺐고 여기선 다시 그 물량을 던지고 하면서 지금 저점에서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가다가 이 물량을 시간이 되면 받아서 끌어올릴 생각이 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또 며칠 전, 또 사 일 전이죠. 팔월 십칠일. 자, 여기 그죠? 하락이 나오기 직전에 요 자리에서 제가 주말에 얘기를 해드렸고 이렇게 눌렀다 갈 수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실제로 한번 뭐라고 했는지 자, 보고 오겠습니다.
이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겨서 나갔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 수익 난 개미들 말고 두 번째 물린 개미들이 고점에서 들어와서 여기서 지금 박스권에 갇혀서 계속해서 물량을 넘겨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간을 끌면 끌수록 세력들은 더 유리하게 갈 수밖에 없겠죠. 왜? 아, 당연하죠. 어차피 세력들은 지금 여기서 들어온 개미들한테 수익을 주는 것보다, 그죠? 이 수익을 주기 전까지는 물량을 털면서 물량을 계속해서 흡수하면서 조금 더 낮은 가격에 그 물량을 받고 추가 상승을 노리려고 해요. 추가
자, 보신 것처럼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 오만 원 초반부터, 그죠? 요 사이까지는 두 번째 개미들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 개미들에게 수익을 주지 않고 그 물량을 받아놓고 지금 하락 찍고 올라간다는 얘기를 제가 일주일 전부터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일에도 정확하게 제가 대응을 하면서 이만 오천 원과 오만 이천 원까지의 뭡니까? 일 차 개인 매수세, 그리고 이 차는 오만 이천 원부터 칠만 사천백 원까지 이 차 개인들의 유입이 되고, 그래서 오만 이천 원까지는 내려올 수가 없는 상황이니 놀라지 마시고 이번 주 다음 주 한미 정상회담, 잭슨홀 미팅, 에프오엠씨 금리 등 글로벌 불확실한 지정학적 리스크가 해제가 되면 다시 올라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당, 다음 상승기는 항상 상승 전 하락에 있다는 걸 배우시면서 이 명확한 하락 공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현재 제가 말씀드린 이 흐름상 지금 외국인들은 매도를 또 하고 있죠. 개인들은 물량을 많이 담아놨죠. 담아놓은 상태에서 또 여기서 만약이라도, 그죠? 이 물량을 받아주면서 외국인들이 올리면 상관없겠지만 앞에 매물대가 많은 상황에서는 한 번은 내렸다가 다시 그 심리적으로 투자 심리가 약해진 개인들의 여기서부터 들어온 이 차 개인들의 물량들을 받아가면서 받아가면서 상승을 준비할 거다. 그런 측면에서는 제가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해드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최대한 눌렸을 때 이제부터 음봉에 담아가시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과거의 월봉 차트상 흐름이 오 년 동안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까지, 그죠? 이 긴 시간을 겪고 나서 상승이 나오고 조정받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크게 브레이크를 받는다 하더라도 하락에 대한 지지 라인은 이미 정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오만 칠천 원 이하는 강력한 매수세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어제 그리고 그제 이 하락에 대해서 오만 칠천 원 이하에 잡으신 분들은, 잡으신 분들은 잘 매수를 하고 계시는 거고, 만약에 못한다 라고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큰 상승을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바닥을 다져주는 횡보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뚫어주면 슈팅이 나올 거다. 그래서 세력들은 이 자리에서 이미 물량을 받아서 올려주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 상승, 이 차 파동 나올 때까지 조정 구간, 앞으로 한 달이 될지 두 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기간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놓치지 말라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뉴스만 보더라도 협력 잘 되면 불리한 계약 수정한다. 이게 진짜 불가능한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언론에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이의 마스가 원전 시장 놓고 건설업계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는 만큼 미국의 합작법인 완벽하게 팔월 말까지 이십삼 일부터 뭡니까? 그죠? 삼십일 일까지 불확실성한 재료들이 마무리가 되면 우리는 이제 구월 달부터 본격적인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좀 같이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다. 여러분들이 힘드시겠지만 제가 찐 대표와 함께 최대한 여러분들이 두산 에너빌리티 흔들리지 않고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